유동 미연
하나, 둘, 셋.
네.
오늘의 OOTD.
아디다스 맞췄어요.
예린이 거예요.
청바지 맞췄어요.
바지는 제 거예요.
이것도 예나 거.
그러네? 바지는 내 거고 위에는 네 거야.
52 伊勢市2番12時12分、終点鳥羽2番12時41分の 到着予定です。
님을 만났어요. 예린이 뒤에 있어. 와, 가방 다 젖었어. 바지도.
列車は4両到着した後、後ろ2両は列止まりです。
아, 나 완전 젖었어.
後ろ2 両3号車と4号車に坂、伊勢市、鳥羽方面はご注意ください。
아니, 색깔 달라졌어.
エリア外へ乗り越し。
에이와. 유마를 기다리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아! 미쿠 유마! 짠. 운전하는 유마의 모습. 오호. <laughs> 운전하는 유마의 모습. <laughs> 네? 어, 뭐야? 동전 올려놨어. <laughs> 그러면 이제 벌 받는 거지. <laughs> 아이.
그래? 예나 거만 아카이.
음.
우와, 무서이나. 내려놓가.
아메가 헛대로.
아까 무슨 근데 말랑말랑.
어? 먹을게.
이거 맛있겠다. 분당 이거 카스타드랑 휘프크림.
먹을게. 오. 아, 근데 이거 추천 그거에서 봤던 것 같아.
있었어?
어. 이거 먹을게요.
맛있겠다.
헉, 말차야?
와, 모찌야키. 마짜노 와라비 모찌.
오. <laughs> 김예린 개웃기네. 저는 동산 짜고 있고요. 예린이랑 미쿠 잠들었. 귀여워. 사건 현장. 예린장 어키때. 아, 진짜 웃겨.
No. 아니, 이거. 아니. 왜? 아니, 미리아를 아까부터 계속 보고 있는데. 너무 웃겨. 맞다, 예린이다. 텐션.
めっちゃ可愛いでしょ、茶色どこ行った。茶色やで。茶色。めちゃくちゃ可愛いで。
됐다. <laughs> 유마. 여기 나와, 거울로. <laughs> 귀여워. 초점 하나도 안 맞아. <laughs> 오, 햇빛.
맞습니다.
여기요? 눈앞에 있는데?
괜찮아요.
야키토리 왔습니다.
왔습니다. 鳥貴族に왔습니다.
저는 레모네이드 짜주세요.
짜주세요.
에? 하나, 둘, 셋. 세은 미연.
미연.
아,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닭껍질 튀김, 염통. 뭐지?
뭐지 이거? 누구였지?
세은.
아, 세은. 세은. 미연.
미연. 세은 미연.
유메는?
세은 미연. 유.
スナブですね。
유 들어가는 이름.
유정.
유자요?
유정.
아, 유정.
유정.
유자라는 줄. 유정, 유정.
유정.
유정. 유정, 미연, 세은.
왜 갑자기 아, 유정?
한국 이름. 한국 이름.
갑자기 유정이. 今マリオなん
리오. 맛있겠다. 한국은 크레페 없어.
맞아, 그 일본이랑 한국 거 완전 다르지. 이거 케이크.
어, 케이크도 달라. 여기 크레이프 돼? 크레이프?
친구야?
여기 크레이프.
귀엽대. 나 맨날 그거 치즈.
아.
치즈 케이크.
어, 코튼 소다?
코튼
코튼 소다? Cotton candy? Cotton candy. 저거 먹어야지. 예. 귀여워. 예.
오케이.
Cotton candy. 로키로도 아지. 오.
はるかちゃんが働くとこ。はるかちゃんが働くの。うん。今日おるか。
벌써 7시.
뭔가 너무
미쿠도 가고 싶을 거야.
아니 나는 진짜 좋아하잖아.
아, むずいま。これむずいわ、またこれ。
今
まあ。
<laughs> 頑張れ頑張れ。
ほら、頑張れ、頑張れ。
와, 미묘. 예린이가 파친코 하고 싶다 해서 파친코 왔어요. 귀요미나이. <laughs> 파친코 첫 경험 예린이. <laughs> 여기 안 된대. <laughs> 일본 노래방.
뭔가 한국은 동전 노래방밖에 없잖아. 맞아.
아, 근데 약간 이런 데도 있긴 한데 비싸 엄청. 여기 가자. 파친코 있다, 예린아. <laughs> 47.
コップください。
이거 무료?
무료 무료. 다 무료.
아.
코코아도 있어.
오.
커피도 있어.
좋은데?
아, 그거 진짜.
리벤지? 리벤지. 아, 일본 노래방. 화면 진짜 크다. 전 빔인데 빔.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야, 잘 받아. 일본의 밤. 오, 아무것도 안 나와. 유마 집입니다. 유마 방인가?
그런 것 같아.
불 켜져 있는 거 방인가?
응, 유마 방이야.
위치상 유마 방 맞다. 들어가자. 예린아, 지금 시간 보여줘.
今、1時23分。
<laughs> 대박.
3。
다시 나가는 중. 동키 가요, 동키. 동키. 지금 놀랍게도 새벽 1시 반. 가자, 가자. <laughs> 오, 예린, 예린. 야, 이거 봐. 개 귀여워. 이거 봐.
뭐냐?
존나 귀여워.
어! 야, 이건 해야 돼.
귀엽다. <laughs> 또 시작. 또 시작.
이거는 해야 돼.
이건 해야 돼, 또 시작. 예린. 또 저질러버려. 야떼 신났다. 과연 예린이 뭐 나올지. 근데 다 괜찮은 거 아니야?
어, 다 좋아. 야, 내 생각에 코난임. 진짜 이건 신임. <laughs> なんか、これが見えた。
아, 이 뿔?
어. 뿔? 髪の毛ですよ。 아, 이거, 아.
성공! 진짜 핵성공. 아, 진짜 개귀엽다. 어떡해?
가자.
이거?
원. 뭐야? 사촌 언니 또 만났어. <laughs> 진짜 아즈카시. <laughs> 아, 아니, 기분이.
반짝반짝してます。
너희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누나 선생 나는.